인삼을 가지고 뭘 만드냐? 첫째, 총명차 재료. 두 번째, 인삼 패독차. 그죠? 그 다음에 호두 합개차, 삼령 백출차. 우리가 홍삼령 백출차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생맥차. 이런 재료를 만들죠. 아주 중요한, 아주 아주 중요한 그런 인삼의 역할이죠. 총명차로 말하면 뭐죠? 총명차. 총명차 그러면 총명차의 원조가 귀비차라고 그랬죠? 그 귀비차에 인삼이 들어갑니다. 저희는 물론 아까 말했듯이 항상 인삼은 쪄서 넣는 홍삼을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인삼 패독차, 아까 우리 쌍패차 소개하면서 패독차 얘기했는데 원래는 뭐예요? 인삼 패독차로 나왔죠. 왜 그러느냐? 너무 기운이 없어서, 너무 힘이 없어서 감기 몰아낼 기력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연세 드시고 아주 기저질환이 심한 경우는 인삼을 넣어서 뭐예요? 그렇죠. 맞바람을 쳤다는 거죠. 인삼 패독차. 원래 패독차 자체가 감기 걸린 경우에는 뭐예요? 인삼을 잘 안 넣었죠. 그런데 기력이 없으니 같이 한번 맞바람을 놓아보자. 그래서 인삼 패독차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까 말했듯이 속이 나온 이게 말소리도 아주 약하다 그러면 뭐예요? 호흡과 말소리가 약하다. 호두 합개차. 인삼 호두 합개차죠. 합개 뿔 도마뱀을 썼단 말이에요. 인삼하고 그다음에 호두하고. 그죠? 호두는 귀경이 폐경으로 가지 않습니까? 자, 호두가 잘 들어보시면 뭐예요? 오과다. 오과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오과다 백굴차. 배에다가 호두, 그죠? 밤, 대추, 생강, 그죠? 넣었잖아요. 그래서 오과다. 만성 기침, 만성 호흡기 질환에 썼단 말이죠. 그래서 이 호두가 합개하고 인삼을 만나면 여러분 만성 폐색성 폐질환이라는 게 있죠. 이게 이 코에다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렇게 호흡기를 달고 있지 않습니까? 그건 너무 심한 경우고 그 이전에, 되기 전에 인삼 호두 합개차가 도움이 된다는 말이에요. 또 조금 이따 소개하겠습니다. 다시 삼령 백출차. 기운이 부족해서 자주 묽은 변을 보고, 그 다음에 현대인들은 대부분 이런 증상이 있죠. 과민성 설사. 이때 잘 듣습니다. 삼령 백출차. 막 연구직에 있는 사람들은요, 이 과민성 설사가 심해요. 왜냐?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빨리 개발을 해야 되니까. 저희 아이도 컴퓨터 프로그래머인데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일을 못한다고 해요. 계속 개발을 해야 되니까요. 막 야근은 밥 먹듯이 하고 막 응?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게 현실인데 어떻게 하냐. 그래서 저도 딸아이에게 이게 차를 자꾸 먹도록 이렇게 해서 잘 먹고 있습니다.
또 여름철에 인삼이 들어가는 차 중에 뭐가 뭐니 뭐니 해도 생맥차죠. 예. 그래서 생맥차, 생맥청 뭐 이렇게 저도 만들어서 많이 있습니다. 자, 인삼을 하나하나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인삼, 사람을 닮았다고 해서 인삼이죠. 마치 다리, 형상, 몸통, 그 다음에 머리, 뇌두. 그래서 저는 인삼이 뭐예요? 오가피과예요. 오가피. 그래서 오가피, 그죠? 오가피와 인삼의 구성 성분 중에 아주 비슷한 성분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가피과가 속한다. 인삼. 자, 저는 뇌두를 제거하고 쓴다. 뇌두. 그렇죠? 뇌두를 같이 쓰시면 구토나 두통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뇌두에 정렬된 열이 항진되기 때문에 그렇다. 여러분도 홍삼을 만드시거나 인삼을 사용할 때는 뇌두를 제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뇌두를 제거해서 썼을 때 지금까지 제가 쓴 바로는 부작용이 없어요. 부작용이. 뇌두를 꼭 제거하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쓰시고 일단 써요. 인삼을 씹어보시면 씁니다. 하지만 이거를 쪄서 백삼을 만들어서 먹어보면 또 달아요. 단맛이 섞여져 있어요. 쓰다 달다. 쓴맛은 심장. 그래서 심장. 그리고 단맛은 폐와 비장. 왜 단맛이 비장과 더불어 폐장과도 관련된다고 그랬죠? 왜냐하면 폐는 숙강. 특히 폐는 우리가 장기를 설명할 때는 오행과 육기를 같이 설명을 해야 된다. 오행은 바로 형이요. 질이라고 하는 것은 육기다. 근데 폐라는 것이 역시 금이지만, 금, 그러면 매운맛, 오행으로 금이면 매운맛에 해당하지만 그것은 발산이다. 하지만 내용면에서, 질의 면에서는 태음습토다. 토가 들어있다. 토는 단맛이다. 그래서 매운맛과 단맛을 얽혀서 만든 차가 폐를 좋아지게 하는 차예요. 그렇죠? 비장은 토의 습토니까 단맛 중에서도 단맛이죠. 그래서 꿀처럼 단맛이죠. 아주 짙은 단맛. 그래서 그런 게 또 비장에 들어가죠. 심장은 화이면서도 경락으로는 뭐예요? 소음 군화. 그렇죠? 육기, 경락은 육기와 통한다 그랬죠? 소음이라는 말은 군화, 군화 화죠. 그래서 다 쓴맛이죠. 아주 강한 쓴맛, 심장. 그래서 심장과 비장과 폐에 관련되고, 인삼은 자, 첫 번째부터 합니다. 대보원기라. 예, 원기를 보한다. 원기를 보한다. 그렇죠? 삼초 원기란 말도 있죠. 그런데 여기서 원은 원초적인 기운을 보충해 주는 거죠. 원초적인 기운, 그러면 선천지 기운, 선천지 기운과도 관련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대보원기, 기허욕탈이라. 기운이 없으면 여러분 아까처럼 뭐야, 탈진된 증상, 그죠? 막 땀도 나죠. 네, 몸은 무겁죠. 저기 낭떠러지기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걸 이제 기허욕탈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인삼이 들어가는 차가 뭐 있어요? 사군자차. 인삼, 백출, 복령, 감초가 있고, 또 임금을 바꿨죠. 보중익기차는 임금이 누구예요? 바로 황기죠. 아, 자한증. 자한증이 있을 때는 보중익기차. 자한증이 심하지 않을 때는 사군자. 왜? 사군자에는 임금이 인삼이에요. 그래서 군에 따라서 약간씩 다르지만 보중익기차, 사군자차에 다 뭐예요? 인삼이 들어갑니다. 인삼이 들어갑니다. 네. 자, 인삼은 또 하나가 있죠. 서늘하게 자라죠. 그늘에서 자라잖아요. 그래서 기운도 보충해주지만 뭐예요? 진액도 보충해주는. 그죠? 예, 진액도 보충해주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대신 보험약과 가감을 하죠. 그 대신 군약으로 쓰진 않죠. 그렇죠? 그래서 진액이 이 생진지갈 나오죠. 생진지갈이라는 효능이 많은 거는 국내산보다는 중국산, 서양삼 이런 것들은 다 진액을 보충해주는 효능이 더 강합니다. 우리 국내산의 인삼은 뭐예요? 열량이 강하죠. 그렇죠. 복이 보양할 수 있는 효능이 더 강하죠. 이게 구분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중국산, 그러니까 수입산, 서양삼 뭐 이런 대체적인 인삼은 생진지갈하는 효능이 있다. 진액을 보충해주고 갈증을 멈추게 한다. 또 구갈, 소갈, 그죠? 소갈, 당뇨를 완화시켜주는 데도 도움이 된다. 이때 쓰는 차가 여름에, 여러분 여름이 다가오고 있죠? 생맥차, 그죠? 생맥차 꼭 기억하셔야죠. 맥문동, 인삼, 황기, 그죠? 오미자, 생맥차. 오미자는 하루를 우려서 나머지는 끓여서 이것을 비율대로 섞어서 드시는 것이 생맥차죠. 네, 오미자는 우려서 많이 씁니다. 오미자는 끓여서 쓰면 좀 쓴맛이 강하게 나와요. 네, 우려서 쓰면 좀 시큼한 맛이 아주 배합이 잘 되게 맛있죠. 자, 생맥차의 재료로 아까 인삼이 쓴다고 그랬죠. 사군자차, 보중이 기차에 배서 하나씩 하나씩 이미 내과나 장부 변증할 때 다 나왔던 채예요. 자, 안신증지. 아까 총명차에 들어간다고 그랬죠. 인삼은 정신을 안정시켜주고 지혜를 더하게 해준다. 증지예요. 지혜, 지혜. 예. 그래서 총명하게 하는 바로 차. 뇌의 혈류를 타고 혈액을, 영양분을 끌고 올라가는 그러한 힘이 있어요. 그래서 총명차에 해당하고, 심신불안이나 경계, 건망, 불면증에도 쓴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 총명차 가로치고 무슨 차? 귀비차. 귀비차. 예. 귀비차를 생각을 하셔라.
귀비차가 총명차다. 귀비차는 비장을 이롭게 한다. 비장을 귀하게 한다는데 왜 두면부와 관련되냐? 자, 우리 몸은 어떻게 발전이 됐어요? 몸통. 몸통에서 머리가 쑥 뽑아 올려졌단 말이에요. 팔다리가 쑥 빠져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중심이 어디예요? 바로 이 몸통이에요. 몸통. 땅이란 말이에요. 땅. 그래서 그 땅을 편안하게 하고 땅의 중심을 잡아줘야 머리도 편안한 거예요. 그래서 귀비차가 총명차로 여러분 꼭 연관이 있다. 여러분 뇌사가 되어도 우리 몸은 살아있잖아요. 그죠? 근데 양방에서는 죽음으로 생각하고 해결하지만 동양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뇌사가 되더라도 생명은 살아있다라고 봅니다. 자, 이해하시겠죠? 몸통과 머리는 연결돼 있어요. 여러분 모든 신경성 질환을 잘 보세요. 다 뭐예요? 뭐 스트레스 때문에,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바로 속이 탈이 나는 거죠. 네. 그래서 기본은 땅이다. 몸통이다. 응? 머리가 아니다. 근데 기본이 머리라고 생각하는 것은 서양 사상이다. 그래서 하느님, 종교 모든 신이 다 봐요. 이 땅이 아니었죠. 우린 따님인데 저건 하느님이죠. 그의 문명의 차이가 생긴 거죠. 문명의 부딪힘이 생긴 거죠. 종교의 싸움이 시작된 거죠. 그래서 이거는 닭이냐, 닭이 먼저, 아니, 계란이 먼저, 이 싸움이에요. 의미 없는 싸움이라 생각합니다. 음양으로 따져보면 몸통과 머리는 하나예요. 네. 그래서 이것을 통합을 해서 생각하는 것이 어떨까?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창조냐, 진화냐, 이걸 따질 게 아니다. 하나다, 하나. 통이다, 통. 통째로 이해를 해야 된다. 예. 그게 바로 동양 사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부정거사. 정기를 북돋아주고 사기를 물리친다. 거사, 없애주는 거예요. 부정거사. 그러니까 뭐예요? 면역력을 증가시켜주는 거죠. 이때 쓰는 게 인삼배독사. 자, 인삼배독사, 패독차. 우리가 패독차 그러면 뭐예요? 시호, 전호. 그렇죠? 길경, 지각, 강활, 독활. 응? 뭐 여러 가지 이렇게 가감을 해서 인삼 패독차는 단 뭐가 안 들어갔어요? 뭐가 안 들어갔냐면 형개와 방풍이 안 들어갔죠. 네네. 형개와 방풍이 안 들어갔어요. 그 대신 인삼을 들어간 거죠. 그래서 노약자들, 힘이 기운이 많이 떨어지고 한증, 특히 몸이 차가운 분들한테는 인삼 패독차가 훨씬 더 좋다. 자, 아까 코로나 예방 우리 차가 쌍패차다. 먼저 쌍패차를 드시고 혈전이 생기면은 단삼 하심차를 만들어라. 그런 얘기 했습니다. 형방 패독차의 개념도 바로 면역차. 저는 면역차라고 불러요. 형방 패독차를.
형방패독차는 제가 1년 동안 감기가 안 떨어지는 사람도 떨어뜨렸고, 웬만한 감기약을 드시는 분도 형방패독차하고 같이 먹으면 잘 떨어지죠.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이 면역차인 형방패독차를 달여서 동물한테 먹이면 바로 뭐예요? 동물도 감기 걸리잖아요. 조류독감 예방할 수 있지 않나. 물 대신 먹이 무조건 무조건 죽일 게 아니다. 뭐 이런 생각을 많이 제가 여러분한테 수업 시간에도 했었죠. 그래서 항상 외부와 내부의 균형을 맞춰주는 쌍화와 패독차. 참 누가 만들었는지 기가 막히다. 이런 생각을 제가 항상 강조했었죠. 네. 여섯 번째, 아까 소개했어요. 납기평천, 인삼, 호두 합계. 용량을 똑같게 하시면 된다 그랬죠. 인삼. 단 합계는 쌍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죠? 뿔 도마뱀을 말려서 팔아요. 경동시장에 가시면. 뿔 도마뱀 쌍을 구람수를 재서 그 구람에 맞게 호두, 인삼을 넣으셔서, 인삼은 뭐예요? 홍삼으로 넣어야죠. 쓰시면 가루를 내서 그 가루를 좀 호흡이 불편하신 분들한테 드리면 어떨까요? 아주 좋겠죠. 자, 일곱 번째, 기허설사에 쓴다. 기허설사. 기운이 없으면 항상 뭐예요? 밥을 먹어도 빨리 화장실을 가잖아요. 삼령백출차. 이것을 홍삼령 백출차 이렇게 한다고 그랬죠. 홍삼을 했기 때문에.